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개발한 처마 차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처마 차양은 종류가 5종류인데 30cm, 45cm, 60cm, 88cm, 115cm입니다. 여기 보시면 창문을 보시면 창문에 처마차양이 이런 식으로 걸리게 되는데 밖에 돌출되는 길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30cm에 대해서 조립하는 방법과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30cm 처마차양 조립하는 방법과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구성품은 보시는 것처럼 양쪽의 지지대 두 개와 처마 앞과 뒤 수평 지지대, 그리고 창문이 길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온라인에 배송을 하다 보니까 배송상 문제 때문에 150cm 이상을 배송을 못합니다. 그래서 180 이상 될 때는 이런 식으로 슬리브를 이용해 갖고 두 개를 연결하는 슬리브 두 개와 조립 나사와 설치 칼블럭과 치수 나사를 드립니다. 일단은 주문하실 때는 먼저 설치할 창문 크기를 먼저 확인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창문이 끝까지가 한 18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180 되는 제품은 원래 창문은 일반 창문보다 한 3cm가 더 크게 좋습니다. 양쪽으로 비가 들어올 경우 한 10cm, 15cm 더 나가야 옆으로 치고 들어온 비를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3cm 정도 더 큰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180인데 180짜리 처마차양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온라인에 구매하실 때는 이 렉산 PC판입니다. PC판이 이렇게 브라운 색깔하고 이게 초록색 제품이 있습니다. 그냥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저희가 브라운색으로 설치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송한 박스 안에 이렇게 설명서가 있으니까 설명서를 여러 번 숙지하시고 조립하시면 설치를 어렵지 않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처마차양 뼈대를 조립하겠습니다. 조립할 때는 반드시 장갑을 꼭 착용하시고, 아무래도 이제 날카로운 알루미늄이나 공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장갑을 끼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평 지지대를 슬리브를 이용해 갖고 설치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평 지지대가 슬리브를 집어넣어서 나사 두 개씩 해서 이렇게 수평 지지대를 길게 조립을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뒤쪽 수평 지지대도 조립하겠습니다. 이 두 개를 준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양쪽 지지대를 조립합니다. 지지대 조립하실 때는 이 지지대가 이게 앞이고 이게 뒤입니다. 뒷부분에 이렇게 홈이 파여 있는데 홈 부분에 이 수평 지지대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웁니다. 보시면 길이를 마음대로 지지대가 움직일 수 있으니 여기에 따라 맞춰서 창문 크기나 이런 걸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뒷부분을 피스를 박습니다. 보시면 이 윗부분에 칸만인데 윗부분은 렉산 PC가 들어가는 부분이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뒷부분하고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뒤에 이 홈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조립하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조립합니다. 다음은 앞에 수평바 지지대를 조립하겠습니다. 앞에 수평바 지지할 때는 이걸 뒤집어서 밑에 부분을 놓은 다음에 이 부분 보시면 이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고 위 부분이 렉산 PC 끼우는 부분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끼우십니다. 그리고 이때 하단에다가 이런 식으로 피스를 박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피스를 박습니다. 그러면 양쪽 사각형 테두리가 형성되어 갑니다. PC판은 이 스크래치 방지 테이프를 앞뒷면을 다 제거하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제 이렇게 스크래치 테이프가 붙어있지만 이렇게 끼고 나면 이렇게 깔끔합니다.
다음은 PC판을 끼우시면 됩니다. PC판은 앞에부터 설치하신 다음 뒤에 부분은 끼시면 됩니다. 끼우시고 중간발을 먼저 설치하신 분이 계신데 중간발을 끼우시게 되면 PC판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PC판을 먼저 끼운 다음에 그 다음에 중간 라운딩 바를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중간 라운딩 바는 보시는 것처럼 뒤집은 다음에 3cm 간격으로 라운딩 바를 간격을 맞춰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게 180이니까 610으로, 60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좌우를 잘 정리를 하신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중간 라운딩 바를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 자로 균형이 잘 맞게 거리를 측정하신 다음에 중간 라운딩 바를 수평 지대와 조립을 하십니다. 그러면 2차로 렉산과 PC 지대, 테두리가 다 조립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PC와 테두리를 지대와 나사로 조절하십니다. 양 끝에 지대 끝에 부분을 피스로 고정하시고요. 그리고 지대 부분에 피스를 한 번 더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PC판이 다 조립이 된 상태입니다. 이 제품은 3cm, 돌출이 30cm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창문이 긴 창문, 베란다 창문이나 아니면 현관문이나 이런 데는 사용하지 마시고 창문이 짧은 창, 예를 들어서 뭐 부엌창이나 아니면 애들 방창, 뭐 이렇게 작은 창문, 높이가 작은 창문을 설치하시고 긴 창문은 나중에 저희 제품 중에 45cm짜리나 좀 긴 60cm짜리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창문에 따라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30cm 처마차양은 임시로 만든 창문인데, 원래는 이제 그 창문 테두리 시멘트 벽이나 아니면 목조 주택 같은 나무 같은 데 설치하는데, 여기서는 이거 작기 때문에 이렇게 테두리, 창문 테두리에다가 설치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PVC 재료된 사시기 때문에 설치할 때 간단하고, 일반 분들도 아무래도 여기 벽이나 설치하려면 칼블록이나 이런 거 사용하셔야 되는데, 이쪽 플라스틱 설치하시면 나사로 충분히 쉽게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쪽으로 설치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나사는 저희가 보내드린 피스 나사를 4개를 드리니까 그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창문이 길다 보니까 혼자보다 둘이서 하셔야 됩니다. 설치하실 때 피스 부분에 하단 부분에 먼저 피스를 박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높이를 맞춰서 설치하시고 측면에서 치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 중간이 길기 때문에 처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나사를 이용해서 이 부분에 피스를 이런 식으로 박으시면은 더 튼튼합니다. 처지지 않고. 그리고 나중에 뭐 실리콘이나 뭐 다른 기타 뭐 접착제를 이용해서 이 윗부분에 실리콘 한번 쭉 쳐주시면 이 안쪽으로 물이 떨어지는 걸 방지하니까 뭐 그렇게 치셔도 되고요. 작업 공간이 안 되면 일단 하단 부분이라도 이렇게 실리콘을 치시면 물이 빠지고 내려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보시는 것처럼 이게 폭이 180인데 저희는 지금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편하게 하다 보니까 180짜리 그대로 썼는데, 양쪽에 한 10cm나 15cm 더 큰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지금 저희가 180인데 온라인상에서 210짜리가 있습니다. 210짜리나 240짜리 쓰시면 이렇게 좀 튀어나오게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 특징이 한 다음에 중간에 지지대를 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저희는 이제 양쪽에 두 개만 드리는데 여러 개를 설치하는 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중간에 지지대를 설치할 필요성이 있는 데가 있어요. 그때는 저희 지지대를 끼시고 뒤에를 먼저 끼신 다음에 이렇게 설치 다 된 상태에서 지대를 또 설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가변성이 좋습니다. 저희 제품. 그래서 또 나중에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3cm 처마차양 설치 조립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